민주당 정말 탄핵 중독입니다. 이백 석을 만들어서 윤석열을 탄핵할 수 있는 의석을 확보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윤연대입니다. 반윤석열 연대. 이게 왜 중요하냐? 저는요, 한마디로 이것은 반박근혜, 반박연대의 데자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탄핵론을 남발할 거예요, 민주당이? 뭐 간단하게 얘기해서 일단은 이재명 재판 지연, 이재명 사법 방탄, 이게 제일 크고요. 나치 치하의 그 선전상이었던 괴벨스가 얘기한 큰 거짓말 이론이에요. Big Lie Theory라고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부정하죠. 그러다가 의심하지만 수용하는 단계를 거쳐서 자연스럽게 자기 것이 된다는 겁니다. 국민이 탄핵 얘기를 들으면 처음에는 부정하지만 결국은 자연스럽게 탄핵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나는 이것을 민주당이 노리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국에 계신 문화일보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교차가 매우 심한 날입니다. 모쪼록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허민의 뉴스쇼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첫 뉴스는 민주당의 대통령 탄핵 주장입니다. 민주당 정말 탄핵 중독입니다. 벌써 여러 건의 탄핵 소추안이 발의가 됐었어요. 지난해 판사 탄핵, 그리고 또 이상민 행안부 장관 탄핵, 그리고 뭐 이어서 이제 쭉 검사들 탄핵이 이어져 왔죠. 이정섭 검사는 뭐 결국은 검찰의 자체 강제 수사로 지금 뭐 일단 직위 해제가 됐어요. 그래서 대전 고검에 아마 검사 직무대리로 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이원석 검찰총장도 탄핵하겠다 그러고, 또 한동훈 법무장관도 탄핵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죠. 급기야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발언이 거의 공론화 수준에 이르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 뭐 돈봉투 사건으로 탈당을 하긴 했지만 여전히 민주당 사람이죠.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 송영길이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아주 구체적인 발언을 했어요. 네, 오늘 기사에 따르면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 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두 배다. 이미 정치적으로 탄핵되는 상황이다. 십이월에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탄핵 분노가 폭발하는 시점이 될 거다. 더 이상 망가기 전에 빨리 끌어내리는 것이 국가를 지키는 일이다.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백 석을 만들어서 윤석열을 탄핵할 수 있는 의석을 확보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며칠 전에는 그 민주당의 김용민 의원이 광주에서 열린 같은 당 민형배 의원의 북콘서트에 참석을 해서 또 대통령 탄핵 발언을 했습니다. 같이 보실게요. 네, 그래서 여기서 김 의원이 반윤, 즉 반윤석열입니다. 반윤 연대를 꾸리기 위해 탄핵을 이용해야 한다. 이렇게 했고 민형배 의원이 맞장구를 쳤습니다. 두 사람 모두 민주당, 민주당의 강성, 친명 모임인 처럼회 소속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윤 연대입니다. 반윤석열 연대. 이게 왜 중요하냐? 저는요, 한마디로 이것은 반박근혜, 반박연대의 데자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었어요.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가 국회에서 발의가 돼서 그때 민주당을 주도 중심으로 해서 뭐 국민의힘, 뭐 정의당 그리고 기타 무소속 등에서 백칠십일 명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발의안에 이제 서명을 했습니다. 발의가 됐는데 통과될 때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백구십구 명 중에 이백삼십사 표로 통과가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백칠십일 명의 야권 인사들이 발의를 했는데 아, 그 당시에 여당인 집권당 새누리당에서 육십 명 이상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안에 찬성표를 던진 겁니다. 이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재현하자는 겁니다, 지금. 즉 실제 대통령 탄핵을 성공시키고 결국 정권을 다시 가져왔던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러한 영광을 재현하자. 이것이 반박 연대를 재현하자. 이것이 반윤 연대의 말하자면 참 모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국도 페이스북에 그렇게 썼어요. 내년 총선에서 다양한 범민주 진보 세력 그리고 국민의힘, 국힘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국힘에서 이탈한 보수 세력까지 전부 합쳐서 이백 석 이상이 나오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탄핵하겠다는 얘기입니다. 탄핵은 극약 처방입니다. 탄핵을 하려면은 특히 공무원 탄핵, 대통령 탄핵은 말할 것도 없고요. 탄핵에 이르는 정말 그 명백한 사유가 있어야 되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는 실제적인 자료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탄핵 이외에는 다른 징계수단이 없을 때 탄핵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탄핵론을 남발할 거예요, 민주당이? 뭐 간단히 얘기해서 일단은 이재명 재판 지연, 이재명 사법 방탄, 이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것보다 더 나아가면 굉장히 전략적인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탄핵, 탄핵, 탄핵. 처음에는 말이 안 될 것 같죠. 야, 그게 말이나 돼? 가능하겠어? 부정하고 의심하고 그러다가는 수용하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게 나치 치하의 그 선전상이었던 괴벨스가 얘기한 큰 거짓말 이론이에요. Big Lie Theory라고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부정하죠. 그러다가 의심하지만 수용하는 단계를 거쳐서 자연스럽게 자기 것이 된다는 겁니다. 국민이 탄핵 얘기를 들으면 처음에는 부정하지만 결국은 자연스럽게 탄핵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겁니다. 나는 이것을 민주당이 노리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이 바보가 아니죠. 지금 국민은 이걸 어떻게 볼까? 진보를 자처하는 일간지에 오늘 십일월 이십일일자 사설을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경향신문입니다. 여러 논리가 있는데 뒷부분 노란색이 보이죠? 거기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대통령 탄핵안을 발의하려면 중대하고 분명한 위법 행위가 있어야 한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윤 대통령의 법률 위반 증거는 명확하지 않고 민주당 단독으로 탄핵안을 처리할 수 없다. 무엇보다도 국민 다수가 공감하는지 의문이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민주당의 일부 의원들이 강성 지지층 환심을 사자고 함부로 탄핵을 들먹여서는 안 된다. 네, 오죽하면 진보지에서 이런 사설과 논평이 나오겠습니까? 그리고 오죽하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파기한 이유로 민주당에 위헌정당 심판을 청구하면 어떨 것 같은가?
민주당은 이제 정말 하루에 한 명씩 탄핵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법무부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했다는 이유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위헌정당 심판을 청구하면 어떨 것 같습니까?
네, 다음 뉴스는 이준석의 백십 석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준석의 백십 석론 무슨 얘기인가? 저는 이것도 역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민주당의 탄핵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과 같은 맥락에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함께 보시겠어요? 며칠 전 얘기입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지난 십육 일인데요. 만약에 내가 비대위원장 역할을 맡게 된다면, 즉 전권을 맡게 된다면 국민의힘에서 말이죠. 저는 국민의힘이 내년 총선에서 백십 석, 백이십 석 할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제가 만약에 내일 만약 제가 어떤 일을 해가지고 그런 역할을 맡게 된다면, 전권을 맡게 된다면은 음. 저는 한 백십 석, 백이십 석 할 자신 있어요.
참 의아합니다. 이건 뭐 보통은 자기가 정권을 맡으면 백오십 석 과반을 넘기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상인데 백십 석, 백이십 석을 만들겠다고 얘기합니다. 이거 대체 무슨 얘기죠? 저는 여기에요. 이준석이 갖고 있는 그 뭐랄까 총기, 아 그리고 뭐랄까 이 가벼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말은 중의적 표현입니다. 중의적 표현 아시죠, 여러분? 비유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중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는 건데, 청산리 벽계수야, 뭐 슈이감을 자랑마오, 뭐 일도 창해하면 돌아오기 어려운 황진이 노래입니다. 명월이 만공산할 때 뭐 쉬어간들 어떠하리 이런 이제 시조가 있죠. 그래서 청산리 벽계수는 실제로 뭐 청산에 흐르는 맑은 물이란 뜻이겠지만 황진이가 보기에는 사모하는 선비를 나타내는 중의적 표현이죠. 또 명월이 만공산, 밝은 달이라는 표현이지만 사실은 황진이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자신에게 이따 가라 이런 얘기를 한 건데 뭐 여러 비유가 좀 길었습니다만은 여기서 어쨌든 간에 허민의 정치 분석 들어갑니다. 이준석의 백십 석론, 나 아니면 내가 있으니까 백십 석이라도 하지 나 아니면 백 석도 못 채워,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나 아니면 내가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떠나면 민주당이 이백 석을 넘겨가지고 탄핵 소추를, 대통령 탄핵 소추를 할 수 있는 의석을 확보하게 된다. 내가 국민의힘을 떠나면, 즉 보수가 분열되면 백 석이 안 되기 때문에 탄핵 소추에 당할 수밖에 없다. 대통령 탄핵에 당할 수밖에 없다. 내가 있어야 야권의 이백 석 의석을 막을 수 있고 또 탄핵을 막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를 잘 모셔라. 협박이죠. 저는 어쩐지 이 이준석의 백십 석론이 민주당의 탄핵론과 많이 닮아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뉴스는 민주당은 청년 비하당인가? 라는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뭐 뉴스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 기억나시죠? 네. 민주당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이공삼공 세대의 표심을 얻겠다고 제작한 현수막 문구. 거기엔 이게 정말 원내 일당이 만든 현수막인가? 국회 절대 과반 의석을 갖고 있는 정말 그 잘난 분들이 모여있는 그 제일 야당의 현수막인가 하는 문구들이 그냥 차고 넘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경제는 모르지만 돈은 많고 싶어. 정치는 모르겠고 나는 잘 살고 싶어. 청년 유권자들이 정말 거세게 반발했죠. 정치 경제도 모르는 것들이 돈만 아는다는 거냐? 민주당 지도부가 어저께 공식 사과를 합니다. 처음에는 홍보업체가 만들었다 이렇게 뭐, 거-, 뭐 변명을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당은 관여한 바가 없다 이렇게 해명도 했습니다. 뭐 꼬리 자르기죠. 덮어씌우기죠. 논란이 계속되니까 이 사실은 이제 민주당의 이제 친명과 비명이 같이 있는 의원 전체 단톡방이 있는데 채팅방에서도 일제히 성토에 들어갑니다. 급기야 이제 당 홍보위원장이 사과를 하고 나섰어요. 이제 한준호 의원이라는 사람인데 뭐 지상파 방송의 아나운서 출신입니다. 캠페인 중 티저 광고의 한 부분이 일부 유출돼서 혼란을 일으킨 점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변명성 맞아 사과를 하는데요. 저는 한준호 의원의 이 사과보다 그 당일날 이 홍보 문구 때문에 난리가 났던 당일날 그 정말 황당한 그 저돌적인 그 표정이 저는 떠올라요. 그때 이 논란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생각이 없느냐라고 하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거 어딥니까? 그거 어디죠? 이렇게 묻습니다. 너 어느 소속 뭐 언론사야? 이런 얘기인데요. 황당하기 짝이 없는 그 좀 맹랑한 표정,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조정식 사무총장이 결국은 국민과 당원이 보기에 불편했다면 명백한 잘못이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본질은 뭐냐? 저는 민주당 인사들 눈에 이공삼공 청년층 세대는 경제도 정치도 모르지만 돈만 밝히는 무례한이라고 보는 인식이 있는 거다. 그리고 청년층을 바보 플러스 이기주의자 집단으로 보는 거다. 전 여기에 민주당 문제의 핵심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 뉴스는 군, 저희 군입니다. 북한의 정찰위성 쏘면 구일구 합의 정지하겠다라고 하는 말하자면 최후 통첩을 어, 보냈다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저는 모처럼 정말 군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신원식 국방부 장관 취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군이 팍팍 달라지고 있습니다. 역시 참 강단 있고 안보관이 확실한 인물이다. 아, 그렇게 생각이 드는군요. 군 당국이 이십 일, 아, 북한이 군사 정찰 위성을 쏠 경우에 구일구 남북군사협의 효력을 정지하겠다. 구일구 합의를 다단계로 정지시켜 나가겠다라는 취지로 최후 통첩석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 지난 시간에도 저는 구일구 평양에서의 남북 군사합의는 안보 무력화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특히 공중과 해상에서 완충지역을 만든다는 명분으로 감시, 경계, 정찰 이거를 전부 다 무력화시킨 거죠. 사실은 감시, 경계, 정찰이 저희 한국으로서는 북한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그 우위 전략을 보이고 있는 분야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게 문재인 정권 때 얘기죠. 이천십팔 년도 구일구 합의라고 하는 게 왜 이런 합의를 했을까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요. 결국은 남북관계 개선, 남북 대화, 김정은과 문제, 문재인의 만남 이런 걸 너무 신경 쓰고 그 환상에 젖어 있다 보니까 대북 저자세를 일관한 거죠. 그 결과예요. 구일구 군사합의에 따르면요. 군사 분계선으로부터 이제 해상 문제도 있지만 이제 육상으로 치면 군사 분계선으로부터 육상의 서부 지역은 십 킬로미터, 동부 지역은 십오 킬로미터까지 비행기 금지 구역이 설정됩니다. 네, 지금 자료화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가 지금 예, 그 동아일보에서 낸 이제 그래픽인데 굉장히 잘 그려서 제가 저 이걸 좀 얻어왔습니다. 보시죠. 지금 현재는 저 오른쪽에 있는 저 저희 정찰기가 무인 정찰기이죠. 북한의 장사정포를 이 경계 감시 정찰을 못합니다. 산에 가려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것을 해제를 시키면 왼쪽에 있는 위치로 와서 북한의 장사정포가 이 쏘는 거를 사전에 감시 정찰을 할 수가 있어요. 안보의 시작은 감시, 경계, 정찰입니다. 정말 이건 안보의 에이비씨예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군사 분계선 인근의 무인기 정찰은 우리의 절대적인 대북 비대칭 우위 전력이에요. 포기할 수 없는 전력입니다. 이거 살려야 합니다. 이거 그래야 나라를 지키는 진짜 군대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허민의 뉴스쇼 간추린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